느헤미야 사 장 십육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노래를 아시는 분들이 여기에는 대부분 계실 겁니다. 새벽종이 밝은, 아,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가꾸세. 근데 그 사절은 이렇습니다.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하여튼 중간에 다 뿡짝뿡짝 뿡짝 하는 게 머리에 남아 있습니다. 새마을 운동이 전개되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흔히 들을 수 있었던 노래입니다. 학교, 읍면사무소, 직장, 공장 등에서 전국적으로 특정한 시간대에 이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생 이상들은 새마을 운동하면 새벽종이 울렸네, 이런 등식이 자연스럽게 성립이 됩니다. 가사와 작곡을 박정희 대통령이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마을 노래와 함께 불렸던 향토방위의 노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향토방위의 노래. 내 조국 내 향토를 지키는 우리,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반공과 자유와 반공의 선봉에 서자. 여기도 역시 한 손에 망치 들고 건설하면서 한 손에 총칼 들고 나가 싸우자.
이 한 향토방위의 노래는 모규윤 작사, 박춘석 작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박정희 대통령 시절 조국 근대화와 북한과의 대결을 동시에 잘 표현한 노래죠. 이 새마을 노래에도 들어가 있고 향토방위의 노래에도 들어간 바로 일하면서 싸우고 싸우면서 일하자. 이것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슬로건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새마을 노래와 향토방위의 노래를 소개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일하면서 싸우고 싸우면서 일하자. 한 손에 망치 들고 건설하며 한 손에 총칼 들고 나가 싸우자. 이 가사 때문이죠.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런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일하는 사람과 무장하는 사람을 각각 어떻게 배치했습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바벨론 포로에서 들어 돌아온 사람들은 성전 건축을 시작을 했지요. 그러나 반대자들의 훼방으로 십육 년간이나 중단되었다 삼 년 공사를 거쳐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진 지 칠십 년 만에 재건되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훼방한, 성전 재건을 훼방하는 자들은 유다인들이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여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여 페르시아 정부에 반역을 할 것이라고 고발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래서인지 성전은 재건되었지만 성전 울타리가 되어야 할 예루살렘 성벽은 허물어진 채로 그대로 있었습니다. 주전 오백십육 년 성전은 재건되었지만 주전 사백사십오 년까지 무려 칠십 년간이나, 칠십 년간이나 성벽 없는 기간을 지내야 했습니다. 무너진 성전이 재건되는데도 칠십 년이 걸렸지만 성벽 없이 성전만 있던 시대가 칠십 년이에요.
그야말로 울타리 없이 방치되었던 것이지요. 언제든지 공격받고 약탈받을 수 있는 당시로서는 엄청난 위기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안타까워 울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부탁하여 개인적인 편안함을 뒤로하고 예루살렘 총독으로 부임을 합니다. 근데 성전 재건을 훼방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성벽 재건을 훼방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신속하게 성벽 재건을 마무리해야 했지요. 성벽 재건을 비웃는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인 산발랏은 이렇게 말합니다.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 거냐? 다시 성벽을 쌓겠다고 여기서 제사를 드리겠다고 하루 만에 일을 끝낸다는 거냐? 불타버린 돌을 흙무더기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거냐? 산발랏 곁에 서 있던 암몬 사람 도비야는 다시 쌓으면 뭘 합니까? 돌로 성벽을 쌓는다지만 여우 한 마리만 기어 올라가도 무너지고 말 겁니다. 라며 빈정거립니다. 이런 형편에서 느헤미야가 먼저 했던 일은 기도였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들어주소서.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에게 퍼붓는 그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남의 나라로 끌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못 본 척하지 마십시오. 그들이야말로 성을 쌓고 있는 우리 앞에서 주님을 모욕하는 자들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백성을 격려하여 성 쌓는 일을 계속합니다. 백성이 마음을 모아 열심히 일했으므로 성벽이 드디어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높이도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잘 되어 간다는 소식에 훼방자들은 몹시 화를 내며 한꺼번에 몰려와 성을 치기로 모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서 밤낮으로 지키게 하였습니다. 가문별로 창과 칼과 활로 무장을 시켜 성벽 뒤 낮은 빈터에 배치를 했습니다. 훼방자들을 백성들이 두려워했기 때문에 백성들과 귀족들과 관리들을 격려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위대하고 두려운 주님을 기억하고 형제와 자매와 자식과 아내와 가정을 지켜야 하니 싸워라. 그리고는 모두 성벽으로 돌아와서 저마다 하던 일들을 계속합니다. 그날부터 느헤미야가 데리고 있던 젊은이들 가운데 반은 일하고 나머지 반은 창과 방패와 활과 갑옷으로 무장을 했습니다. 관리들도 대기를 했습니다. 짐을 나르는 이들은 한 손으로는 짐을 나르고 한 손으로는 무기를 잡았습니다. 성벽을 쌓는 이들마다 허리에 칼을 차고 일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일하며 싸우고 싸우며 일하자. 한 손에 망치 들고 건설하며 한 손에 총칼이 아니라 칼과 활을 들고 나가 싸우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성 재건할 때 반은 일하고 반은 무장하고 일하는 자도 무장을 무기를 가졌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저. 예루살렘 성벽 재건 총감독인 느헤미야는 자신의 곁에 나팔수를 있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여야 할 일은 많은데 일하는 지역이 넓었으므로 성벽을 따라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가 나는 곳으로 모여와 힘을 합하여 싸울 수 있게 하였지요. 그들은 힘써 싸울 것을 결심하고 최선을 다하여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밤에 별이 보일 때까지 하였습니다. 그들 가운데 반수는 창을 들고 일하였습니다. 이 기간에 밤에는 저마다 자기가 데리고 있는 부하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와 묵으면서 경계하고 낮에는 일하였습니다. 느헤미야와 그의 형제들, 그가 데리고 있던 젊은이들도 누구도 옷을 벗고 자지 않았고 물을 기르러 갈 때도 무기를 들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오십이 일 만에, 오십이 일 만에 신속하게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느헤미야의 지도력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다음으로 효과적으로 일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마음에 우리가 새기고 우리의 현장 삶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닮는 성품 이월의 주제는 유연성입니다. 이 유연성이란 하나님과 다른 사람이 바꿀 수 있는 생각이나 계획에 애착을 갖지 않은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조정한다, 조정한다. 효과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조정할 수 있는 것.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훼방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 맞춰서 일을 조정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는 유연성이란 말씀이죠. 급하고 중요한 일은 모든 힘을 모아 집중해서 능률적으로 해야 합니다. 능률적이란 말은 일의 완급을 빨리 해야 할 것과 급히 천천히 해야 할 것을 조정하고, 어쩌면 잘할 수 있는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어쩌면 때로는 한 사람이 두세 가지 역할을, 건설을 하는 일과 지키는 일을 함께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장 적절하게 가장 잘하는 한 가지 일만 집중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한 사람이 두 가지, 세 가지 일을 감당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먼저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지혜를 얻었고, 그리고 백성을 격려했고, 이 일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분담을 했고, 그야말로 한 손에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무기를 잡았던 것. 우리가 늘 우리의 삶에서 똑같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사업장에서 일을 잘 조정해 갈 수 있는 도전이 있을 때 그 도전에 맞춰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대한민국의 역사가 여기까지 오게 될 때 해방의 격변기가 있었고 민주 대한민국을 세우기 위해 수고한 일들이 있었고, 또한 경제를 개발시키기 위한 산업시대가 있었고 민주화를 달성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혜택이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후대에게 좋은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 고민하는 지도자들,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어진 일들을 능률적으로 효율적으로 감당했던 것을 배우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사, 일터, 사업장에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옵소서. 탁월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이 주의 도우심으로 강건하게 하시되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는 탁월한 지혜도 돕는 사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틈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기도하는 개인, 그리고 우리 교회적으로는 급하고 중요한 일을 분별하고 실행할 수 있기를, 이 세상이 하나님 아는 것을 먼저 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